젊은 여러분들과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우리 옆 사람 보면서 한번 인사할까요? 아시는 분들일지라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보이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마음 놓고 찬양하셔도 되고 옆 사람은 없는 사람 치세요. 옆 사람 자꾸 의식하면 잘 안 되기 때문에 나 혼자 있다 생각하시고 또 찬양하고 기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시편이 몇 편까지 있습니까? 네, 150편이 있습니다. 150편 제일 마지막 구절이 어떻게 끝나는지 아십니까? 네, 모르시죠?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여러분들 다 숨을 쉬고 계시죠? 다 호흡이 있으시죠? 호흡이 있는 자들의 가장 큰 특권이자 의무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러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젊기 때문에 얼마든지 힘이 있고 크게 소리 지르고 또 크게 뛰고 크게 찬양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하게 전국 학생 수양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귀한 말씀과 특권과 소감들을 통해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저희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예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고 새 인생을 살게 하셨습니다. 이 주님께 나와 저희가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또 주님을 마음을 다해 찬양하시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 저희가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제약된 내 모습, 연약한 내 모습, 허물 많고 제약된 나의 모습들 이 시간 어떠한 모습이든지 주님 앞에 그대로 들고 나와 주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긍휼이 이 시간 우리에게 역사하고 우리 마음이 정리되며 제가 정말 주님만을 섬기고 예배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해 주십시오. 우리가 그 은혜가 간절하게 우리 마음속에 역사할 수 있도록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이번 학생회